안녕하세요. 저는 라운드어바웃이라는 발라드 혼성그룹으로 활동하고 있는 허준서라고 합니다. 저는 라운드어바웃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가짜사나이 2기에 지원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원하게 된 동기는 저 유튜브를 시작할 때는 되게 열심히 시작했어요. 뭐 일주일에 영상 3개씩 올리고 그랬었는데 지금 벌써 마지막 영상을 올린 지가 4개월이 넘었어요. 그래서 내가 진짜 많이 나태해졌구나 라고 생각하는 와중에 제 가짜사나이 2기 지원한다는 모집이 이제 딱 들려서 고민 끝에 제 나태함을 없애고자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그럼 바로 체력 테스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53, 54, 55, 56, 57, 58, 59 끝.
아, 60개 시작하고 싶었는데, 씨. 아, 뭐지?
윗몸 일으키기.
진짜, 진짜 힘들다.
준비.
잠시만. 너무 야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준비.
아, 잠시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그만. 44개.
1분 진짜 빨리 끝난다. 와.
44개. 다음 버피. 버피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다섯 개만, 세 개만 더 하자, 세 개만. 셋, 넷, 그만. 26개.
죽을 것 같아.
그 다음 뭐지? 스쿼트. 준비. 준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25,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그만.
아, 턱걸이 진짜 하나도 못할 것 같은데?
준비되면 말해. 숨 좀 돌리고. 숨 안 돌려도 되겠나? 숨 안 돌려?
어.
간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네 개 했어, 네 개. 30초 남았어. 10개만 한다고 생각해. 6개만 더 하자, 6개. 다섯, 5개만 더. 하나, 6개 했어. 2개만 더 해라, 2개 빨리. 시간 없다. 그만.